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엘오티베큠 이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요.
어, 아, 이거 제가 상담을 많이 해드렸는데 이거 매도 의견 많이 드렸거든요.
아, 그랬어요?
네네네. 이거, 이거는 뭐냐면, 어, 이 주가라는 것들은 이제 이 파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주가라는 건 좋은 걸 갖다 다 쓰거든요. 어, 그동안에 좋았던 걸 다 갖다 쓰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 더 좋아야 돼요. 이제 이게 이제 기대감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크 아웃이라는 단어를 써요.
예, 예.
그래서 주식은 이 세 가지 단어를 써요. 선반영, turnaround, peak out, 이게 세 개. 근데 경계로 봤을 때는 업황, 어, 불황, 회복, 호황 이렇게 세 개로 나눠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이 삼, 삼박자라 그래요. 근데 이 가격은 피크 아웃이라 그래요. 이제 고점을 찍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도 매번 얘기했지만 이 추세 꺾인 자리는 사지 말아라라고 말씀을 되게 많이 드렸어요. 제가 방송에 나와서 어, 이 육십일선 꺾인 자리는 고점에 육십일선 꺾인 자리는 정말 많이 빠져요. 어, 이거 얼마까지 빠져요?
그럼 이, 이 가격에도, 아, 이 가격에도 손절해야 되나요?
이게 만 오천 원까지 빠지면 돼요. 네? 손절은 지났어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손절할 나이는 지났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이게 손절, 이건 손절 지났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사지 않으면 손절 안 해도 돼요. 근데 그 자리를 샀기 때문에 이제 고생하는 거죠.
예,
어, 좀 답답하시죠? 이 주식 하면 다른 것도 다 그러지 않으세요? 종목들 다.
예, 거의 그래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어, 주식은 뭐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냥 통계를 봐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렇게 빠지고 저럴 때는 이렇게 확률이 많았다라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떨어지는 확률이 많다는 거죠. 이게 가격 논리라고 하는 거거든요. 모멘텀은 좋아요. 실적 좋고 좋은데 이걸 갖다 다 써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은 이제 고점 대비 얼마 빠지냐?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빠져요. 그러면 이제 추세가 꺾인, 고점에서 추세가 꺾인 종목들은 고점의 가격에 추세가 꺾였다. 그러면 이 가격은 한 오십 퍼센트 빠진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이니까 만 팔천 원, 만 오천 원 요 사이까지 저점을 찍고 내려와요. 더 빠져요, 이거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손절해서 다른 거 사면 또 손해 볼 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지 않을까요?
예, 예.
그런 확률이 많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내가 이걸 팔고 손해를 인정해서 또 사는 걸 샀을, 샀을 때 지금 계좌가 왜 제가 손해가 났어요? 라고 물어본 거는 또 이런 거 사실 거예요. 왜 그래? 사람이 그렇거든요. 저도 그렇고 사람은 어떠냐면 내가 샀던 행동을 그대로 해요. 내가 산 자리에서 또 사게 돼요. 왜 그러냐면 그 자리가 이제 습관화된 거죠. 그래서 또 손해를 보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식은 이제 습관을 바꾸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버티세요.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어, 왜 그러냐면
아, 비, 비중도 줄이면 안 되고요?
음, 줄여서 다른 거 사실 거잖아요. 안, 안 사실 거예요?
그렇죠. 그럼 뭐, 더 사도 되나요, 그럼?
아니요, 지금 살 자리 아니라니까요. 더 밀렸다 와요.
아, 더, 떠- 아, 더 떨어, 예.
어, 근데 제가 우려되는 건 뭐냐면 선생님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이 가격이 더 떨어진다고 생각, 내가 이걸 손절한다고 생각하면 종목을 안 사면 되는데 또 손해보세요. 또 그거 사갖고 또 이런 종목 사실 거예요. 그럼 또 손해볼 거니까 시간을 주는 게 낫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예, 예.
왜 그러냐면 그동안은 이제 주식이 떨어졌다 올라올 동안 이제, 이제 시장을 도, 보는 게 좀 공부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최소한 어, 이게 이 자리는 사지 말아야 되고 이 자리는 사야 되는 건 간단해요. 이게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거니까 이 종목은 좀 더 빠져요.
어, 어, 올라오긴 올라올까요?
네, 이제 시간이 걸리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 주식이라는 건 사이클이 걸리는 경우가 되게 오래 걸려요. 이 종목이 일 년 내내 올랐거든요. 봐봐, 이, 봐봐. 이천이십삼 년에 일 년 내내 이렇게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쭉 팔천 원부터 얼마까지? 삼만 육천 원까지 이렇게 올랐어요. 근데 봐봐요. 구월 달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잖아요. 그럼 몇 개월 떨어졌어요? 일 년 동안 지금 몇 개월 동안 구 개월 올려고 삼 개월 빠졌어요. 그러면 이제 어때요? 어, 구 개월 동안 올려고 삼 개월 빠진 거는 반도 안 떨어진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올 때는 한두 달 더 빠져요, 이 종목은. 그 다음부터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종목은 어, 만 칠천 원 정도 되면 떨어질 수 있어요. 만 칠천 원에서 어, 양봉 주고 이제 움직일 때 그때 추가 매수해야 돼요. 지금 사지 마세요. 알겠죠? 예, 좀만 더 버티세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